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비록 적은 구독자지만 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이제 요즘 화제가 되는 세일즈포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달라고 요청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어, 세일즈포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아, 최근에 이제 다우지수에 편입을 하게 됐죠. 편입을 한 다음에 이제 주가가 엄청나게 어, 애프터마켓에서 갑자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저 또한 어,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지기도 했고요. 그래서 ticker name인 CRM, 세일즈포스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최근 주가를 보시면요. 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천이십 년까지 이렇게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어, 보여왔습니다. 아, 코비드 나인틴으로 해서 이렇게 좀 줄다가 다시 이렇게 힘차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어, 세일즈포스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세일즈포스가 어떤 기업인지 간단하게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세일즈포스의 어, 웹사이트에 들어가 봤습니다. 어, 일단 영업을 합니다. 그래서 어, Sales Cloud Einstein을 통해서 예측평가, 실행 가능한 통찰, 정보와 자동화, 그리고 보다 예측, 정확한 예측으로 영업팀이 거래를 성사시킬 수 있도록 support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케팅 또한 어, 할 수 있도록 도와주네요. 그래서 보니까 데이터 관리 플랫폼 해가지고 data management platform, 비투비 마케팅 자동화도 돼 있네요. 그리고 commerce도 있죠. Salesforce 비투씨, 아, Business to Customer Commerce죠. 그리고 어, 비투비 Commerce, Business to Business Commerce도 있고요. Engagement도 있고 어, 여러 개 플랫폼, 앱 개발도 하게 하고요. Enterprise 앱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제 분석하는 그런 서비스도 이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어, 어쨌든 짧게 말하자면은 여기 적혀 있는 대로 고객 관계 관리 솔루션을 중심으로 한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 중요한 것은 말이죠. 저희가 세일즈포스에 투자를 하기 전에 과연 이 세일즈포스라는 기업이 재무적으로 건강한지, 그리고 앞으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괜찮은지 이런 걸 알아보기 위함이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은 세일즈포스의 income statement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보시면 말이죠. 어, revenue는 어, 일 분기 기준으로 어, 십칠 조고 cost of the revenue는 사 조, gross profit은 십이 조, net income은 백이십육 million 달러고 earning per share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오 달러를 기록했고 profit margin 영 점 칠공 퍼센트를 기록했네요. 어, 그러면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결국은 이걸 보는 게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 revenue가 있죠. 이 revenue가 끊임없이 성장을 해왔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는 십칠 점 일공 billion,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십삼 점 이팔 billion, 십 점 오사 billion, 팔 점 사사 billion, 엄청난 이제 revenue, 즉 매출의 상승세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은 gross profit을 보겠습니다. Gross profit은 어, 번 매출에서 이제 그거에 든 비용을 뺀 것을 이제 gross profit이라고 합니다. Gross profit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기업이 계속 돈을 벌고 있다는 뜻이죠. 어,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 사 분기 기준으로는 말이죠. 어, 십이 점 팔육 billion 달러를 기록했네요. 어, 십이조면은 어, 꽤 크죠. 이천십팔 년에는 구 점 팔삼 billion 달러, 구조를 기록했습니다. 칠 점 칠칠 billion 달러로 이천십칠 년에는 이와 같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Annually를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도 이제 좀 더 깊게 디테일하게 알아본다고 하면은 quarterly를 보겠습니다. Quarterly를 보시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즉 작년 사 분기 때 삼 점 육삼 billion 달러고 어, 이번에 일 분기 때는 삼 점 육일 billion 달러를 기록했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revenue의 성장률을 보겠습니다. Revenue growth를 보겠습니다. Revenue의 growth를 보시면요. 어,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일, 즉 일 분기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매출액 삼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 이천십구 년 사 분기는 삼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삼 분기 때는 삼십삼 퍼센트로 어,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 분기엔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최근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보이고, 보여주고 있는 아주 어, 굉장한 기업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이제 gross margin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 gross margin의 개념이 뭐냐면 말이죠. 어, 기업이 어떤 특정한 제품을 팔아들였을 때 벌어들이는 매출에서 cost of the goods sold라 하죠. 씨오지에스라고 하는데 그 제품을 만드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빼주면은 그게 바로 gross margin이 됩니다. 퍼센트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그걸 revenue로 나눠주면은 그게 gross margin이 되는 것입니다. 즉, 어, revenue에서 이제 그 특정한 제품을 만드는데 드는 비용을 빼고 다시 revenue로 나눠주면은 바로 그게 gross margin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걸 감안해서 본다면은 칠십오 퍼센트는 엄청난 수익이죠. 자기네들이 특정한 제품을 팔았고 그것에 소요되는 비용을 빼고 다시 revenue를 나눠주니까 칠십오 퍼센트다. 즉 엄청난 마진이잖아요. 이거는 칠십오 퍼센트는 제가 봤을 때도 굉장한 마진이고요. 이게 단순히 어, 한 해에 끝난 게 아니라 이천십팔 년에 칠십사 퍼센트, 이천십칠 년에 칠십삼 퍼센트, 전체적으로 전부 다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렇다면 이 profit margin 보겠습니다. 이 profit margin이 뭐냐면 말이죠. 어, 이것도 똑같이 그냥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매출액에서 어, 빼기 그 제품을 만드는 데의 비용뿐만이 아니라 어, 모든 비용을 뺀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영업을 하는데 드는 비용이라던가 마케팅하는 데 드는 비용이라던가 이런 거 전부 다 세부적인 비용까지 전부 다 포함해가지고 어, 어, 그걸 뺐을 때 그리고 나누기 revenue를 해줬을 때 나오는 것을 profit margin이라 합니다. 그래서 gross margin을 본다면은 그 특정한 제품 그리고 그 제품 그 특정한 제품에 대한 마진만 볼 수 있는데요. profit margin이라 하면은 한 회사가 만들어내는 매출액 빼기 그 회사가 드는 비용 전체를 빼고 거기다가 이제 매출액으로 나눴을 때 이제 profit margin이 나오게 됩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까지는 마이너스의 성장률을 보여줬습니다. Profit 쪽에서. 근데 이천십육 년 그리고 이천십칠 년 때는 이제 삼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보여줬고요. 이천십팔 년 때는 팔 퍼센트라는 성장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영 점 칠 퍼센트라는 이천십구 년에는 약간의 성장률을 보여줬네요. 어, profit margin 쪽은 그렇게 좋지 않지만 전체적으로 이 어, 세일즈포스가 제공하는 그런 특정한 제품에 대한 마진은 칠십 퍼센트 이상일 정도로 굉장히 크다라는 점을 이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말이죠. 아, 세일즈포스가 갖고 있는 그 재무적인 현황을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balance sheet에서 볼 수 있는데요. 어, 일단은 어, 세일즈포스가 갖고 있는 asset distribution을 보면 되겠죠. Asset distribution을 보시면요. 어, cash and cash equivalent 해가지고 어, 오 점 칠칠 billion 달러로 오 조 정도를 cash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non-current investment와 current investment가 있는데 어, 일단 투자로서 어, 사 조 더하기 약 이 조 하면은 육 조 정도를 이제 투자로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총 이제 가용할 수 있는 자산은 말이죠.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오 점 칠 하면은 십일 점 칠 billion 달러, 즉 십일 점 칠 조 정도를 이제 굴릴 수 있다. 현금으로 이제 굴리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현금의 보유량을 봤으니까 실제로 부채 쪽을 보겠습니다. 아, liability distribution에서 볼 수 있는데요. 어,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일 기준으로 했을 때 non-current debt는 오 점 영구 billion 달러고 current debt는 칠십사 점 이공공 million 달러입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작습니다. 오 점 칠구 billion 달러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어, 약 이제 오 점 칠 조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어, current debt와 non, no, current debt와 non-current debt를 더해서 어, 여기다가 이제 비교를 했을 때는 충분히 그 갖고 있는 debt를 전부 다 상환하고도 남는 어, 돈을 갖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deferred revenue입니다. 이 deferred revenue라는 개념을 어, 조금 쉽게 설명하자면 말이죠. 저희가 지금 이제 유튜브 편집할 때 쓰는 그 아도베 프리미어 프로 있지 않습니까? 어, 이거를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십 달러씩 낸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십이 개월에 걸쳐서는 백이십 달러를 내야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첫 번째 달에는 십 달러를 내잖아요. 근데 어, 이월 달부터 이제 십이월 달까지는 아직 돈을 안 냈으니까 그거에 대한 비용이 바로 deferred revenue로 잡힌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고객이 언제든지 도중에 그 subscription, 그 구독한 거를 취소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비용을 미리 부채로 잡아두는 것이죠. 고객들이 그 서비스를 계속 쓰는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당연히 deferred revenue는 점점 줄어들겠죠. 어, 이것을 이제 deferred revenue를 하고 분석을 할 때 부채로 잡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Forward 피이를 보시면 말이죠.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는 육십일 점 팔팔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는 오십팔 점 육칠입니다. 물론 이 피이 ratio를 보시면은 이제 오십팔이라는 수치가 굉장히 높아 보일 수도 있는데 말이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이죠. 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대로 gross margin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매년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balance sheet에서도 어, 이렇게 부채를 충분히 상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피에스가 점점 상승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게다가 최근에는 다우지수까지 편입이 됐습니다. 아, 그래서 어, 비록 forward P ratio는 높은 편이지만, 그래서 어, 고평가되어 있다고도 할 수 있지만, 앞으로도 충분히 어, 회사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데 그렇게 위험성은 많지 않다고 보입니다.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게 바로 이제 씨알엠의 경쟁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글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에스알이브이, 페가, 에이디비이, 오라클, 아이엔티유, 이지에이엔. 제가 모르는 기업도 꽤 많네요. 하지만 어, 구글이랑 마이크로소프트를 보시면은 어, 어쨌든 클라우드에서 굉장히 큰 포션을 차지, 차지하고 있는 회사 중 한 개죠. 이만큼 클라우드 쪽에 이제 경쟁이 매우 심합니다. 그러므로 어, 이런 점이 이제 앞으로 씨알엠이 직면할 수 있는 리스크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아, 그렇지만 어, balance sheet를 보면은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어, 이 씨알엠의 asset distribution을 보면은 이제 어, cash 갖고 있는 유동성 자산, 유동성 자산이 이제 current investment랑 non-current investment 그리고 cash, cash, cash and cash equivalent를 합쳐서 약 십일 점 칠칠 billion, 즉 십일 점 칠칠조를 운영을 할 수 있고요. 그거에 비해서 non-current debt와 여기 current debt를 합친다고 해도 약 오 점 칠 billion 달러밖에 안 되죠. 즉 이걸 빼고도 여전히 가용할 수 있는 자산이 육 billion 달러, 육 조 이상의 어, 현금 흐름, 육 조 이상의 현금 흐름성이 있기 때문에 투자하는데 이 회사의 이제 재무 건전성은 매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CRM, 어, 세일즈포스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드린 점은 말이죠.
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세일즈포스는 괜찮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최근에 다우지수에 편입되기도 했고요. 어, 재무적인 상태도 굉장히 건전하고요. 그리고 어, 마진, gross margin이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그런 성장률이 굉장히 높은 기업 중에 한 개입니다. 단 리스크로 말하자면 아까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처럼 큰 기업들이 클라우드를 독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세일즈포스 또한 경쟁에서 뒤처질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겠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어, 장기적인 투자는 약간 위험이 있다고 평가하는 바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세일즈포스에 대해서 어, 빠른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제 혹시나 이제 좀 어, 특정한 회사에 대해서 알고 싶은 회사가 있다면은 언제든지 저에게 어, 코멘트 남겨주시면은 제가 빨리 분석해가지고 영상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again.